안녕하세요, 두돌지입니다. 오늘은 5.3 버전 업데이트 특별 방송에서 공개된 전반 마비카 시틀라리, 후반 아를레키노 클로린드 이렇게 4명 중에 누굴 뽑아야 할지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께 고려할 만한 기준들을 몇 가지 간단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다 옳다고 할 순 없으니 적당히 참고하시고요. 먼저 아를레키노입니다. 타르탈리아와 방랑자 이후 세 번째로 출시된 우인단 플레이어블 캐릭터이며 불원소를 활용하는 창 캐릭인데 전투 중에는 무기 형태가 창에서 낫으로 바뀌기 때문에 엄청난 간지와 낭만을 챙길 수 있고, 낫을 휘두르는 만큼 공격 범위가 광역 수준으로 넓어서 다수의 적에게 동일하게 강력한 데미지를 우겨넣기 좋습니다. 원소 스킬인 재가 된 만상을 통해 적에게 표식을 묻혀두고 묻혀둔 피값을 강공격으로 회수해서 강력한 불원소 인챈트 공격을 수행할 수 있는데, 회수하면서 받게 되는 생계 수치만 잘 관리한다면 꾸준한 딜링이 보장되기 때문에 스킬이나 궁극기를 써야 일정 시간 동안 본인의 딜링이 강화되는 버서커형 딜러에 비해 퇴장이 자유로운 편이고 사이클을 나름 유연하게 활용하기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강공격을 홀드로 시전하면 5초 동안 화려한 날개를 펼치며 고속 이동을 하면서 물을 건널 수 있는 소소한 필드 편의성도 갖추고 있고, 꼭 전무가 없더라도 삼성 무기 중에 가성비로 쓸만한 무기 확보가 편하기에 뉴비분들 입장에서는 여전히 데려오기 좋은 캐릭터입니다. 다만 아를레키노는 전투 상태에서 자신의 궁극기인 제액의 달을 통해서만 자체 힐을 진행할 수 있다 보니 파티에 힐러를 데려간다 해도 아를레키노에게 안정성 면에서는 딱히 이득이 없고, 그만큼 체력 관리가 어려운 편이기에 힐러보다는 경직 저항력을 제공하는 종려 같은 쉴드 캐릭 의존도가 높은 편입니다. 물론 패시브를 통해 공계수 비례로 내성 증가 효과가 있지만 공계수 딜러이기에 체력이나 방어력 딜러에 비해 안정성이 살짝 아쉬운 건 사실이기에 이런 면에서 어느 정도 운용에 주의가 필요한 캐릭입니다. 따라서 아를레키노를 뽑을지 말지 고려할 만한 기준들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첫 번째, 체급 높은 불원소 딜러를 원하는가? 두 번째, 아버지 아니 아버지답게 생계를 유지해야 강력한 전투가 가능한 high risk high return형 플레이가 마음에 드는가? 세 번째, 아를레키노에게 어울리는 캐릭터가 충분히 확보되어 있는가? 네 번째, 화려함과 단정함, 우아함에서 우러나는 섹시한 아버지가 취향인가? 이 중에서 3개 이상 해당된다면 아를레키노를 뽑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클로린드입니다. 번개원소를 활용하는 한손검 캐릭터이지만 실제 전투할 때는 원소 전투 스킬인 밤사냥을 켜고 총과 검을 섞어서 빠르고 강력한 딜을 우겨넣는 스타일리시한 캐릭터입니다. 아를레키노와 마찬가지로 생명의 계약을 활용하는 일반 공격 딜러이며 자신의 딜타임 중에는 파티에서 힐러가 주는 힐량이 치유가 아닌 생계 형태로 적용되기에 힐러가 체력을 회복시킬 순 없지만 클로린드가 자주 활용하는 3평타 찌르기 콤보를 통해 찌르기를 할 때 자체 힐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를레키노에 비해 체력 관리가 좀 더 유연한 편이고, 공격하다가 넘어지지만 않는다면 그냥 원소 스킬 켜두고 평타 꾹 클릭한 채로 전투하면서 한 번씩 이 스킬 딸깍 해주면 탕탕탕 후루룩 딜을 넣는 캐릭이라 조작감도 상당히 편합니다. 그리고 필드 탐험 중에는 사격을 진행하지 않고 원소 스킬 켜두고 후루룩만 계속 해주면 상당히 먼 거리를 빠르게 이동하기 좋습니다. 번개 딜러는 대표적으로 자체 깡계수를 높여서 증폭 같은 원소 반응 없이 폭딜을 볼 수 있는 라이덴 쇼군 같은 번개 깡딜러와 사이노나 각청처럼 풀원소와 함께 촉진 반응을 활용해야 화력을 높게 볼 수 있는 격화 딜러 캐릭터로 나뉘는 편인데, 클로린드의 경우 3평 찌르기로 딜을 넣는 과정 중에 타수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풀원소 캐릭과 함께 격화 딜러로 활용해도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공격력이 높을수록 추가 개수를 높일 수 있는 패시브 덕분에 라이덴처럼 그냥 풀원소 반응 없이 공격력을 높여서 깡개수 딜링만 봐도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그만큼 기본적으로 조합 범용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 범용성이 넓은지 대략 본다면 최근 격변 반응 버프를 통해 상향된 감전조합을 활용할 수도 있고, 풀원소와 함께하는 촉진조합, 여기에 물원소를 섞어서 만개조합을 보기도 하고, 연소가 필요한 에밀리와 함께 촉진을 같이 쓰는 조합도 좋고, 슈브르즈가 높여주는 딜 체급을 활용하는 과부하 조합이나 클로린드가 딜을 다하는 하이퍼 캐리 구조 등등 다양한 조합 구조가 가능하기 때문에 마땅한 번개 메인 딜러가 없다면 범용성 좋은 클로린드를 무난하게 데려오기 좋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라면 클로린드는 스킬을 켜두고 7.5초라는 짧은 시간 동안 딜타임을 잡기 때문에 딜타임 도중 넘어진다면 막대한 딜 로스가 발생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만큼 저돌파 클로린드는 종려 같은 쉴드 캐릭터를 통한 경직저항 서포터의 의존도가 높은 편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딜타임이 짧은 점은 달리 보면 비교적 퇴장이 자유로운 딜러인 나비아나 아를레키노 같은 딜러와 함께 투딜 체제를 구성하기 좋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따라서 클로린드를 뽑을지 말지 고려할 만한 기준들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첫 번째, 조합 범용성이 좋은 번개 딜러를 원하는가? 두 번째, 총검을 활용하는 캐릭터는 못 참는가? 세 번째, 클로린드와 자주 쓰이는 안정성 캐릭터가 확보되어 있는가? 네 번째, 시선이 자꾸 아래로 쏠리는가? 시선이 자꾸 아래로 다음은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 5.3 버전의 신규 캐릭터 마비카입니다. 불원소를 활용하는 대검 캐릭터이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 캐릭터들이 계속 자기 무기를 안 쓰듯이 마비카도 실제 전투하거나 탐험 중에는 오토바이를 많이 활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나타에서 필드 탐험을 할 때는 말라니, 차스카, 실로닌이 가지고 있는 수중 탐험, 공중 탐험, 등반 탐험 성능을 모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나타에서 나타 캐릭끼리 교체할 때에도 비슷한 교체 플레이 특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마비카가 모든 필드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만큼 말란이나 차스카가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탐험 능력만큼 좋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마비카의 생활 특성으로는 나타 캐릭터의 교체 플레이 특성인 바몬 전달의 쿨 타임을 줄여준다고 하기에 열소 관리와 탐험이 더 편해지겠네요. 마비카는 기본적으로 원소 전투 스킬을 통해 on-field dealing과 off-field dealing이 모두 가능한 캐릭으로 나오게 되는데, 대검 형태에서는 퇴장해도 아군 캐릭터를 따라다니며 불원소 딜링을 해주는 off-field 서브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라이덴 E 스킬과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고, 원소 전투 스킬로 바이크 모드가 되면 마비카가 직접 on-field dealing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토바이를 빙그르르 돌리면서 딜하는 방식도 있는데 이 딜이 상당히 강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엄청 중요한 내용 중 하나는 마비카가 궁극기를 사용할 때 원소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마비카는 세팅할 때 원충 옵션을 아예 챙길 필요가 없고, 전이라는 스택 개념이 따로 존재하는데 파티 내 캐릭터의 일반 공격이 적에게 명중하거나 바몬을 소모하면 전이를 획득하고 스택을 완전히 100% 채우지 않더라도 궁극기는 사용할 수 있으며, 소모하는 전이 스택이 높을수록 마비카의 원소 폭발이 주는 피해가 증가하게 되고 고유 특성 키온고지에 따라 필드 위의 캐릭터에게 피해 증가 버프를 제공하게 됩니다. 또한 마비카는 고유 특성을 통해 바몬 발산 발동 시 마비카의 공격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공격력 계수 딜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기본적으로는 나타 캐릭터들과 잘 어울릴 것으로 보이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마비카 활용처는 이 정도 됩니다. 서브 딜러 형태도 가능하기에 마비카에게 잿더미 4세트를 주고 키니치나 말라니 아니면 차스카 파티에 기용할 수도 있고, 일반 공격을 치는 딜러가 마비카의 전이 스택을 쌓을 수 있으니 나타 이외의 평타 딜러와도 조합 구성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마비카가 직접 나와서 딜을 하는 메인딜 형태가 아마 더 강력할 거라 보는데, 메인딜 운용 측면에서는 실로닌과 시틀라리가 있을 때 굉장히 강력한 화력을 발휘할 수 있고 두 명이 꼭 없더라도 자체 화력이 강할 것으로 보이기에 딜링 성능만 놓고 캐릭터를 뽑을지 말지 고민이시라면 웬만하면 마비카를 최우선적으로 뽑는 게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비카를 뽑을지 말지 고려할 만한 기준들을 정리하자면, 첫 번째, 최강의 불원소 딜러를 원하는가? 두 번째, 나타 캐릭끼리 최대한의 시너지를 내고 싶은가? 세 번째, 오토바이로 딜링하는 방식이 마음에 드는가? 네 번째, 나는 마비카의 복장을 볼 때마다 지퍼 정상화가 마려운가? 이 중에서 3개 이상 해당된다면 마비카를 뽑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시틀라리입니다. 얼음 원소를 활용하는 5성 법구 할머니이며 모션 하나하나마다 애정 요소를 매우 크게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캐릭이 아닌가 싶습니다. 법구 캐릭터의 특성상 샤를로트와 마찬가지로 원거리 평타로 얼음을 부착시킬 수 있는데, 시틀라리가 평소에 쿠션이나 베개로 자주 사용하던 인형을 던지기 때문에 적들에게는 엄청난 포상, 올로룬과 마찬가지로 점프 홀드를 통해 공중을 높게 뛰어오를 수 있고 나타의 공중에서 캐릭터를 교체할 수 있는데 이때 바몬가오 상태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강공격을 통해 올로룬과 마찬가지로 나타의 특수 문양과 상호작용해서 기믹을 풀 수 있기에 올로룬이 나타 필드에서 수행하는 대부분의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다음은 시틀라리의 핵심인 원소전투 스킬입니다. 사용시 보호막을 펼치고 이즈파파 인형을 소환하며 바몬을 획득하는데, 바몬이 일정 수치 이상 넘어가면 이즈파파가 적들에게 지속적인 얼음원소 피해를 입힐 수 있고, 궁극기를 발동하면 시틀라리가 인형 두 마리를 동시에 꺼내면서 적에게 피해를 주는데 이때 바몬을 일정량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틀라리는 올로룬과 마찬가지로 대기 상태일 때도 바몬가오를 유지할 수 있기에 잿더미 4세트를 잘 쓸 수 있는 캐릭으로 보입니다. 또한 시틀라리가 바몬가오 상태일 때 빙결이나 융해 반응에 영향을 받은 적은 불원소와 물원소 내성이 감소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불과 물원소 딜러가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을 텐데, 가장 좋은 조합은 역시나 마비카와 실로닌이 함께 쓰이는 조합으로 예상되고, 올로룬 자리에 시틀라리가 들어가는 차스카 조합, 카즈하 대신 경직 저항을 챙겨주는 시틀라리가 들어가는 명함 빙결 느비에트 조합, 그 외에 대부분의 불원소 딜러들과 역증발 말라니까지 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앞서 본 시틀라리의 스킬 구성상 결국 빙결이나 융해를 통해 딜러에게 이점을 주려면 지속적인 얼음원소 부여가 필요하고, 궁극기 발동이나 원소 반응 시 바몬이 회복되기에 일정 바몬을 요구하는 얼음 부여 조건 특성상 원충을 잘 챙겨야 하는 캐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세부적인 수치나 메커니즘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쉴드의 안정성이나 운용 부분은 차후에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틀라리를 뽑을지 말지 고려할 만한 기준들을 정리하자면, 첫 번째, 준수한 안정성과 버프를 제공하는 캐릭터를 원하는가? 두 번째, 시틀라리와 함께 데려갈 만한 불 또는 불원소 딜러가 확보되어 있는가? 세 번째, 나의 장래희망은 시틀라리의 방석이 되는 것인가? 네 번째, 이 표정을 보고 손주의 손주까지 생각했는가? 이 중에서 3개 이상 해당된다면 시틀라리를 뽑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더 많은 고려 기준이 있겠지만 일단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만약 이 4명의 캐릭터들이 똑같이 3개가 해당되거나 똑같이 4개가 해당되는데 지갑이 위험하여 우선순위를 정해야 한다면 개인 캐릭풀에 따라 이번 픽업에서 불딜러를 뽑느냐, 번개 딜러를 뽑느냐, 아니면 안정성 캐릭터인 시틀라리를 뽑느냐인데, 번개 딜러를 뽑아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냥 무난하게 클로린드를 뽑으시면 되겠지만 불원소 딜러를 뽑아야 한다면 마비카와 아를레키노가 경쟁해야 하니 상당히 골치 아플 거라 봅니다. 아를레키노는 딜적으로 이미 검증이 된 캐릭이며 마비카는 아직 출시되진 않았어도 딜 체급 자체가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시틀라리가 아를레키노와도 잘 쓰이겠지만 시틀라리와 가장 잘 어울리는 캐릭은 결국 마비카라서 마비카를 최강급으로 활용하고 싶다면 아무래도 시틀라리를 함께 데려오는 게 좋고, 이미 많은 불딜러가 키워져 있어서 불딜러가 별로 안 땡기는데 보유 중인 불딜러와 그냥 활용해보고 싶다면 시틀라리만 데려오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어차피 집정관 캐릭터는 복각 주기가 빠른 편이고 주기적으로 복각할 5성 한정 불원소 딜러는 차고 넘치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4명의 캐릭터들이 전부 2개 이하로 해당돼서 조건 미달이거나 이미 보유 중이시라면 5.3 버전은 쉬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5.3 버전 누굴 뽑을지 가볍게 분석해봤습니다. 기타 궁금한 것이나 좋은 의견 있다면 댓글로 정중하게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